세계 음악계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는 케이팝의 확산 비결은 무엇일까요? 가수와 노래의 매력도 매력이지만 함께 모여 노래와 춤을 즐기는 팬들의 적극적인 모습도 홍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도 팬들이 나서서 함께 즐기는 케이팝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이준섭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작은 무대 위 프로 못지않은 몸짓과 표정, 신나는 노래와 흥겨운 춤사위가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고 때로는 동작까지 따라하게 만듭니다. 오클랜드 대학 한류 동아리 학생들이 케이팝을 소개하기 위한 무대를 꾸몄습니다.
We go and perform at schools that invite us to come and teach about Korean culture and K-pop culture and just have fun with the students and get them to have a taste of what we have to offer, so when they come to university, they can join our club and have fun with us as well.
케이팝 플래닛 동아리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회원이 아홉 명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케이팝은 홀로 감상하는 음악이 아니라 함께 듣고 보고 춤추며 즐기는 문화라는 것을 알리면서 사백 명이 넘는 단체로 성장했습니다.
It's not just, I guess, like the typical Asians listening to K-pop. Um, yeah, we have like a very strong like Pacifica community as well who are into K-pop, so that's quite cool.
학생들은 뮤직비디오와 드라마 패러디 영상 등 직접 콘텐츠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Take this money and don't you ever see my son again. I don't need your money. I like Ling.
이렇게 함께 문화를 체험하다 보면 가족처럼 끈끈한 사이가 됩니다. 동아리의 유일한 동포 김민석 씨는 한국 특유의 공동체 문화 덕분이라고 말합니다.
저 춤 같은 것도 가르쳐주고 한국 음식도 같이 먹으러 다니고 한국 영화도 같이 보고, 동아리의 숫자가 사람 멤버 수가 더 느는 것보다는 저 지금 사람들 서로 간의 관계가 더 느는 거를 원하고 있습니다.
동아리 회원들은 오클랜드 인근 도서관에서 케이팝을 알리는 워크숍을 열 계획입니다. 한국 문화를 즐기는 데서 나아가 팬들이 직접 문화를 만들고 체험하는 새로운 모습이 기대됩니다.